고
음. 하, 십이 주차 촬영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어딥니까?
어, 보여주기 싫은데 지금 부엌 <laughs> 개판인데.
아, 이거 뭐, 무대본 무편집이기 때문에 그냥 리얼로 가겠습니다.
아, 너무 더럽습니다.
아, 안 그래도 치울까 하다가 <laughs> 이게 조금 더 리얼리티가 있는 것 같아서 그대로 갑니다.
어, 됐습니다. 거실은 절대 안 됩니다.
아, <laughs> 저것도 언젠가, 언젠가 한번 공개될지도 모르겠습니다.
저건 창고입니다.
부엌에서 지금 뭐 한 겁니까?
햄버거 먹었습니다.
아, 햄버거.
어, 날마다 인스턴트 다 큰일 났다.
아, 인스턴트 먹으면 안 될까요?
나는 뭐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안 된다 그럽니다.
아, 그래, 많이 먹는 건 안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아, 힘들어.
오늘 상, 오늘 상태도 별로입니까?
어제가 제일 좋았습니다.
아, 어제가.
음, 오늘은 또 하얀 곡선을.
아,
아, 좀 있으면 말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.
아, 어제는 약을 먹은 겁니까?
아, 어제 안 먹었습니다.
어제 안 먹었는데 왜, 왜 이래?
그제 먹었습니다.
아, 그럼 하루, 하루 후에 효과가 나오는가?
그런 것 같아요. 예, 아니, 아니. 하, 하루 먹으면 이틀 효과 가고, 삼 일째는 참을 만큼 아프고, 사 일째는 못 참아서 먹습니다.
아, 이틀 정도? 삼 일째는. 아, 지금 그 먹는, 먹는 약은 입던 약입니까?
삼 일에 한 번씩. 음, 삼 일에 한 번씩 입던 약 먹습니다.
삼 일에 한 번씩. 아, 지난번에, 지난번 촬영 때 너무 아파서 촬영을 중단했는데, 그때 기형아 검사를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
했습니다. 또 합니까? 아, 지겨워.
배, 배에 뭐 이렇게 바늘을 찌른, 찌른 겁니까? 배?
그건 양수검사 나이가 많으니까 노산이니까 하죠.
아, 양수 검사. 자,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. 노산이라는데 몇 살인데 도대체 <laughs> 노산입니까?
남, 남들 손주 볼 나이입니다.
손주 볼 나이. 아, 한, 한 오십 되셨습니까?
아니요.
그럼요.
마흔다섯.
마흔다섯,
맞지, 여보다 마흔다섯 맞지.
마흔다섯, 칠, 팔 년 말띠 맞습니까?
음. 음. 네. 맞네.
아,
마흔다섯인지 여섯인지 헷갈리다.
예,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나도 지금 내 나이가 헷갈립니다. <laughs> 암튼, 아, 아, 암튼 말띠라는 거, 칠십팔 년 말띠라는 거.
마흔부터 숫자를 안 세. 몰라. 네, 맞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팩트 체크를 다시 하는 걸 마무리하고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힘내세요.